하나님께서 많은 복을 주셨는데 우리가 받은 그 복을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는가, 구원을 위해서 사용하는가, 아니면 내 자신의 유익과 쓸모없는 일을 위해서 사용하는가, 그 재물을 어떻게 사용하는가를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는 것이죠. 하나님이 이렇게 이렇게 쓰라고 했는데 그렇지 않고 나를 위해서 부를 축적해 놓은 것, 그것으로 인해서 오히려 내가 통곡할 수 있다라고 야고보 사도는 이야기하는 겁니다. 지금 우리 주위에 어렵고 힘든 사람들, 을의 처지에 있어서 임금도 받지 못하고 또 정말 어려운 가운데 지내는 그 사람들을 우리가 주님의 사랑으로 돌봐야 한다는 거예요. 그 사람들에게 주의 사랑을 전해줘야 되고, 또 주의 사랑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이라도 도울 일이 있으면 그 사람들도 도와야 한다는 것이죠. 그런 사람들에게 주의 사랑을 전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을 돌보는 것 절대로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하늘에 다 차곡차곡 쌓여서 나중에 큰 상급으로 돌아올 줄 믿습니다.